오늘은 부동산 사장님과 점심시간에 잠깐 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부동산이 비수기라서 오전에 잠깐씩 알바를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미팅을 하면서 이전에 이야기했던 주식 이야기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혼자서 주식시장에 뛰어들어서 코스피 종목을 많이 매수를 했는데 지금 이제 수억 원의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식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팀으로 해야 된다는 것까지는 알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정말 주식을 해보니까 주식은 소소한 즐거움거리일 뿐만 아니라 정말 생활의 활력소더라. 그리고 우울증 치료약이고 치매 활동을 예방해주는 예방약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소액으로라도 참여를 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것이 뭐 월세가 나가는 것도 아니고 이것은 평생 직장 아니냐. 그런 부분과 함께 또 밖에 활동을 많이 하시는 밖에 사장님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식 앱을 2년 만에 열게 되었는데요. 주식 종목을 매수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로그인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소액으로 참여를 하겠다고 이제 답은 받아놓은 상태인데 저녁에 아들이 오면 다시 확인을 해서 준비를 해서 시작해 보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기회를 통해서 소상공인들 또 서민들 정말 손실난 것들을 다 복구를 해서 정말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요. 이 일에 정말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열일하시는 우리 고수님의 수고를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절실하게 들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